생각을 많이 했는데, 글쎄 이게 제가 뭐 어떤 말보다는 건강하게 잘 다녀올게요라는 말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뭐 다른 말들, 어떤 약속들보다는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겠습니다. 건강하게 잘 다녀오겠다는 약속. 그 약속은 저만 잘 지키고 오면 되는 거니까 밥알들은 좀 놀고 <laughs> 일도 좀 하고, 아까 뭐야, 아까 뭐 회사에 아픈 거다 막 일도 좀 하고 공부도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렇게 1년 반, 제가 1년 반을 겪어보니까 너무 짧은 시간이더라고요. 정말. 너무 아니 뭐 어떤 말, 글쎄요. 그냥 어떤, 저는 밥알들에게 뭐 이렇게 막 무언가를 약속하거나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건강하게 잘 갔다 올 테니까 갔다 와서 웃으면서 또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, 네? 꽃신이요? 아, <laughs> 제가 잘 갔다 올게요. 정말로 건강하게 웃으면서. 가족들이랑 보낸다고 또 안 오는 거 아니에요 또? 친구들이랑 본다고 막 나 혼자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? 안 되겠어. <laughs> 안 되겠어. 이러면 소소하게 <laughs> 맨날 안 된다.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면서 소소하게 얘기만 나오면 안 돼, 안 돼 이러고. 아무튼 웃으면서 또 그러면은 잘 갔다 올 테니까 정말 밥알들 재밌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공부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뭐 하면서 좋은 시간, 우리 밥알들을 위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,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와서 저의 2019년 마지막 활동을 뭐라 그래, 이걸 마지막 축하? 뭐 근데 위로? 근데 이건 슬픈 일이 아니잖아. 자꾸 갔다 함께 해주셔서 2019년 배움! 헉!
나 울기 싫은데 또 이렇게 자꾸 울리네. 2019년 마지막 활동, 공식적인 마지막 활동을 잘 배웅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, 우리 밥알들 생각하면서 제가 잘 먹고 잘 살고 있을 테니까 밥알들도 잘 먹고 잘 살면서 행복하게 잘 있다가 우리 또 웃으면서 만나요.